피부 모공 수축, 피부 노폐물 제거, 피부 노화 완화, 각질 제거에 피부 노폐물 제거 도움까지 누리시고 피부 모공 수축에 도움, 피지 분비 조절에 도움이 되니까 시작하십시오. 10,000개, 2만 개가 아닙니다. 무려 10만 개입니다. 수많은 소비자가 써본 체험 후기.
와, 이게 쫙쫙 당겨지는 게 모공 수축이 정말 느껴져요.
모공 수축. 내 피부의 자신감 아로마미.
저렴하게 좋은 품질로 광고방송 첫 파격 출시. 마르면서 꽉꽉꽉 조여주는 놀라운 느낌. 바로 모공. 피부 모공 수축에 도움. 피부의 자신감. 이젠 아로마미.
피부를 정말 맑게 해주고 쫙 조여주는 듯한 그 느낌 때문에 그래요.
네, 쫙쫙 조여주는 듯한 그 느낌. 바로 피부 모공 수축에 도움을 주는 역할 덕분이었죠.
그렇죠? 아니 그리고 써보면 더 깜짝 놀라실게요.
네. 네.
피부를 이 조여주는 그 느낌이 눈으로 확인이 된다니까요.
네.
아니 이게 마르면서 모공이 피부 밖으로 드러나는 게 내 눈으로, 여러분 눈으로 확인이 돼요.
오. 한 20분 정도 있다가요.
와,
한번 씻어내 보세요. 아, 상쾌하다, 쫀쫀하다, 이런 기분이 드실 거예요.
그렇죠.
네.
아니 그뿐만이 아니라 피지 분비 조절에 도움을 줘서요.
네. 네.
정말 보송보송 보송보송하고요. 또 피부 트러블 방지에 도움을 줘서 그런 역할까지 하니까 이거야말로 우리 여자들이 좋아하지 않을래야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피부 모공 수축.